아니야, 다 절로 가네.
이거 맵 이거 맵 이거 맵 설계 보니까 이거네. 이렇게 가서 이, 이거 부딪히고 일로, 일로 이렇게 굴러가게 해야 되네.
저거 어떻게 해?
여기도 이렇게 받고 이렇게 굴러가게 해야 되네.
그걸 어떻게 놀려?
살짝 비스듬하게 굴려봐봐. 아니면 그러니까 요 맨 끝에서 있잖아. 벽면 보고 비스듬하게 굴려봐봐. 오, 되네? 오, 잠깐만. 예? 야, 한 방에 다 터졌는데 저거. <laughs> 오케이 했어.
야, 이거! 오케이, 여기.
아, 저장 녹화 영상을 다시 볼 수 있으면 다시 보는 거 나쁘지 않아.
자, 하나, 둘, 셋, 네 개. 네 번째, 다섯 번째 사이에서 쟤를 바라보고, 오케이.
어. 오케이. <laughs> 와, 쾌감 지린다. 이렇게 설계한 거였네.
하나, 둘, 셋. 네 번째에서 가운데에서 쟤를 바라본다. 맞지?
조준 모드 켰어? 어.
오케이, 가자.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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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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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야! 그렇지! 사백칠십 점!
요것만 터트려도 끝나겠는데? 저 두 개만?
오케이, 똑같이 간다.
저 두 개만 터트려도 끝나겠는데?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조준 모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나이스!
그렇지!
됐다. 지렸다.
이거지!
와, 오백 점 아득히 넘었다.
와.
선생님 공약 보고 저도 도전해보겠습니다. <laughs> 키캡만 얻으면 돼요, 저도.